안녕하세요. 오늘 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저는 전재균이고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날, 벌써 봄이, 삼월의 봄이 한껏 와 있는 그런 봄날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 오늘 또 시 한 편 읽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는 수원시에서 시민들이 창작한 시집인데요. 나풀거리는 찬란한 것들이라고 있는 그런 책 시집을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쉼표라는 이름으로 정지연 선생님께서 글을 지어주셨는데요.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쉼표, 정지연. 글쓰기는 내가 나에게 귀 기울이는 방식. 하얀 눈바디 발자국 점점이 찍듯 쓰지 않으면 꺼내지 못할 생각들, 흘려 듣기만 할 내 목소리들 느리게 밟아간다. 땅에 다 곧 녹아버릴 눈속이를 붙잡듯 사각사각 쌓이는 소리 맞추어 흰 종이 위 글자에 숨을 포갠다. 야, 정말 멋집니다. 정말 멋져요. 시를 쓴다는 것, 글을 쓴다는 것, 이렇게 깊은 뜻이 있네요. 글을 써야만이 내가 생각했던 것들을 발자국을 남긴다는 그런 의미 같은 의미를 제가 감히 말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그래도 그런 의미가 들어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너무나 고맙습니다. 정지연 선생님, 훌륭한 글 감사히 읽었습니다. 계속해서 노래 하나 듣고 오겠습니다. 성미경의 물안개 듣고 오겠습니다. 성미경의 물안개 듣고 왔습니다. 여러분께서 듣고 계시는 이 방송은 수원 공동체 라디오 에프엠 구십육 점 삼 메가헤르츠에서 보내드리는 주주라는 코너입니다. 주민이 주인이다라는 코너 말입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방송이 주민이 주인이다라는 방송인데요. 이 방송은 수원시에서 발표를 해서 시민들이 알면 좋은 것들, 그런 것들을 소개시켜드리고 있고요. 또 반대로 시민들이 수원시에 요청하는 또는 건의하는 내용들을 방송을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각 마을마다 또는 시에도 봉사하는 봉사단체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봉사단체들의 활동을 일부 일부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시간도 갖고 있고요. 가끔은 단체장, 그러니까 시민 봉사하는 분들인데 봉사하는 분들의 직함이 봉사하는 단체장님들이 계시는데 가끔은 단체장님을 모셔서 어, 소감을 듣는 또는 진취적인 수원 시민들의 활동상을 듣는 그런 시간도 겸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했던 것은 오늘 또 수원시 세비톡톡에 올라와 있는 내용 하나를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시민을 위한 체육시설 관련인데요. 이렇게 건의서를 써주셨어요. 수원시에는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체육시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체육시설을 지으려면 많은 시민 세금이 필요하고 유지 비용도 들 것 같은데 그런 것보다 학교 체육시설을 잘 활용하면 어떨까 합니다. 이런 얘기거든요. 지난번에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러나 한 번 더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그만큼 체육시설에 대한 관심이 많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계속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방과 후나 휴일에는 학교 시설을 적극적으로 대여하여 운영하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관리적 측면에서는 개인이나 기업에 위탁하여 책임을 지게 하고 사용자가 비용을 내고 사용하고 그 비용을 학교 시설에 재투자할 수 있게 함으로써 시설을 이용하시는 분들과 학교 측이 서로 윈윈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셨거든요. 여러분 가슴에 와닿죠? 이런 것이야말로 우리 사회가 점점 시민들의 발걸음을 가볍게 하고 운동시설이나 체육시설을 가까이서 생활할 수, 생활 속에 있게 하는 그런 모습들의 건의 아니었냐 이렇게 바라봐집니다. 노래 하나 더 듣겠습니다. 우순실의 잃어버린 우산 듣겠습니다. 우순실의 잃어버린 우산 듣고 왔습니다. 계속해서 수원 시민들께서 수원시청의 세비톡톡을 통해서 건의한 내용을 하나 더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통 중심상가 구름다리 아래를 버스킹 공간으로 만들어주세요. 영통 중심상가 구름다리 아래 보면 분명 금연이라고 써 있으나 흡연을 정말 많이 합니다. 바닥에 그림을 그려놔도 줄지 않은 듯 싶습니다.
그 장소는 바로 옆에 독서실과 학원이 있는 곳이라 학생들이 통행을 많이 하는 곳입니다. 저녁에 재능 있는 음악인들의 버스킹 공연 장소가 되어 담배가 아닌 문화를 즐기는 공간이 되는 건 어떨까요? 조심스럽게 제안해 봅니다. 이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아시죠? 이, 이 영통 중심상가 구름다리 아래를 버스킹, 이 구름다리 어딘지 기억나세요? 네, 그렇죠. 영통역에 보면은 양쪽으로 굉장히 큰 그 도로가 있는데 그 양쪽 팔 차선인가요? 그 큰 도로를 건너다니는 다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상가 지역으로 넘어오면서 양쪽에 있습니다. 상가 지역으로 넘어오면서 상가를 여-, 상가 지역과 주민들이 사는 공간을 연결하기 위해서 구름다리를 만들어 놨어요. 거기를 말씀하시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 구름다리 아래 버스킹 공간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다면 시에서도 적극 반영하는 방법을 찾지 않겠냐 싶습니다. 그러기도 하고요. 요즘은요, 문화공간이 필요로 하는 시민단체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화예술 쪽에 관심 있는 그 영통에 계시는 분들이 좀 거기에 관심 있게 쳐다봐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면 더 좋은 제안들이 복합적으로 연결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한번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면서 노래 하나 더 듣겠습니다. 박미경의 이유 같지 않은 이유 듣겠습니다. 박미경의 이유 같지 않은 이유 듣고 왔습니다. 여러분께서 듣고 계시는 이 방송은 매주 화요일 열한 시에 찾아뵙는 주주 코너입니다. 주민이 주인이다 코너. 이걸 진행하는 저는 전재균입니다. 여러분들이 시민들이 시에 요청하거나 건의하는 내용들을 많이 담아내고 있고요. 또 하나는 시에서 시민들에게 알려드리는 좋은 소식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것들도 저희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수원시 또는 각 마을에서 활동하는 마을 봉사하시는 분들, 봉사단들, 또 봉사 주체들, 이런 분들의 이야기도 담아내기 위해서 최선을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 세비톡톡에 올라와 있는 내용들을 주로 좀 바라볼 수밖에 없는데요. 그 중에 하나 더, 더 소개시켜 드린다면 이런 건의도 올라와 있다는 거죠. 이런 건의를 조금 소홀히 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작은 건의 같지만 굉장히 중요한 건의들이 포함되거든요. 이런 경우에요. 신혼부부 기본검사 항목 추가해놓고 가로 열고 풍진 가로 닫고입니다. 그러니까 풍진에 대해서 신혼부부 기본검사의 항목을 추가해달라 이런 얘기 같은데요. 한번 왜 그런지 이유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풍진검사는 임신 전 최소 삼 개월 전에 해야 하는 필수 검사인데 보건소 기본검사 항목에 제외되어 있습니다. 다른 지역들은 기본검사로 추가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지원해주는 정책용 추가하는 건 어떠실까요? 이랬어요. 그러니까 이분의 얘기는 다른 데는 이 기본검사 항목 풍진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다른 지역에는. 근데 우리 수원시에는, 수원시 보건소에는 이 풍진이 기본검사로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 이걸 좀 정책으로서 추가해 주시면 어떻겠냐 이런 의견이십니다. 이런 것들이 작아 보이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시민사회에서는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 이런 건의를 올려주신 분께 굉장히 감사하다, 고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계속해서 노래 하나 더 듣겠습니다. 언타이틀의 날개 듣겠습니다. 언타이틀의 날개 듣고 왔습니다. 지금 시 세비톡톡에, 수원시 세비톡톡에 있는 내용을 시민들이 건의한 내용을 지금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시간입니다. 또 하나 소개시켜드린다면 이런 게 올라와 있네요. 이사할 때 엘리베이터 사용비를 따로 내라 이런 겁니다. 이거 논란이 많지요. 이건 뭐 아파트마다 대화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사 나갈 때 사다리차를 사용하지 않고 또는 사다리차를 사용하더라도 엘리베이터로 이삿짐을 운반하는 것에 대한 비용을 별도 요구하는 아파트 관리사무소가 대부분입니다. 제가 알아본 바 적게는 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이상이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각 아파트 단지마다 기준 및 금액 등이 상이하고 입주 시 규정이나 지침 등 사전에 안내가 안 되는 점 등으로 불합리한 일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삿짐 운반 엘리베이터 비용 별도 청구 관련 법적 근거 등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관례적으로 거의 대부분 아파트에서 내부 규정을 만들어 공표 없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원시에서는 관내 엘리베이터가 있는 주거시설에 대하여 실태조사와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주셔서 피해를 입는 시민이 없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부분에는 지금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을 명확하게 명시해 주셨어요. 몇 가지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 분이 제시, 제시한 대로 얘기한다면 일단은 제일 중요한 부분이 아파트 내부 규정을 만들었는데 공표 없이 진행하는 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요거는 제가 봐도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공지를 해야 됩니다. 아파트 내부 규정을 만들었으면 분명히 공표해야 되고요. 주민들이나 시민들이, 아파트 주민들이 알아야 됩니다. 꼭 알게 하셔야 합니다. 이 부분이 매우 제가 볼 때는 중요한 부분이다. 공표를 꼭 해야 된다. 공표 없이 진행하는 것은 문제를 많이 야기시킬 수 있다. 이렇게 봐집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아파트에서 내부 규정으로 만든다 하더라도 편차가 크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적게는 오만 원부터 이십만 원까지라고 하는데 이러한 근거는 어디서 출발했느냐 이거죠. 예를 들어서 오만 원의 근거는 어디서 출발했으며 이십만 원의 근거는 어디서 출발, 출발했느냐 이거죠. 이 출발 지점의 근거가 주민들한테 이해의 폭이 될 만한 근거이면 아파트 주민들에게 알렸을 때 별 큰 부작용 없는 기준이라면 이 불만의 정도가 적거나 또는 합리적으로 우리는 엘리베이터 사용료를 걷고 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동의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한 번 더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이런 글을 올려주신 분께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여기서 노래 하나 더 듣겠습니다. 슈가의 샤인 듣겠습니다. 슈가의 샤인 듣고 왔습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듣고 계시는 이 방송은요, 주주라는 코너입니다. 주민이 주인이라는 코너고요. 저는 이거, 이 주주라는 코너를 진행하는 전재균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특별하게 뭘 이렇게 제시하는 이런 그런 프로그램이라기보다는 수원시에서 시민들과 시 사이에 서로 상생하는 모습을 담아내는 그런 시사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니 다소 조금 미흡한 게 있더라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수원 시민들이 세비톡톡을 통해서 건의한 내용을 하나 더 보겠습니다. 어린이 놀이시설 재배치에 따른 시민생활 편익 증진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어린이 놀이시설 재배치에 따른 시민생활 편익 증진 이랬습니다. 어디냐 하면 세류 삼 동 소재 버드내 노인복지관 내 어린이 놀이시설이 전혀 활용되지 않을 뿐 아니라 복지관을 이용하시는 어른들께서는 장애물이 되고 있고 안전사고도 염려되는 실정입니다. 버드내 노인복지관은 연면적 이천이백 평 규모로 규모가 타 복지관 대비 월등히 크고 이용객도 많지만 부지의 삼분의 일을 동 놀이시설이 점유하고 있어 시설 유지 효율성이 떨어지고 있다. 복지관 준공 당시 해당 부지에 동 놀이시설이 있었다고 하며 동 놀이시설을 계속 활용하고자 존치시켜온, 존치시켜온 것으로 파악되고 있다. 이러면 문제점은 뭐냐면 복지관 직원 및 시설 이용 어르신들께서 문의한 결과 동놀이시설을 이용하는 어린이는 거의 없어 무용지물이 된 지 오래됐다, 이런 얘기죠. 어린이 부모 입장에서는 동놀이시설에 인접한 벤치에서 흡연하시는 어르신들이 많아 어린이 건강보호 차원에서도 이용할 수 없다고 한다고. 안타까운 일이지요. 복지관의 실외 화장실이 동놀이시설 바로 근접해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께서는 동놀이시설이 불편을 주고 있고, 특히 손수레나 휠체어를 사용하시는 분들께는 커다란 장애물이 되고 있다. 동놀이시설은 금년부터 법정 금연구역에 해당하기 때문에 놀이시설 바로 앞 벤치에서 흡연하시는 어르신들과 어린이 부모 간 마찰로 민원이 더 자주 발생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개선 방안으로는 무용지물이 된 놀이시설을 필요로 하는 곳으로 이동 재배치하면 좋을 것 같고, 복지관에 인접한 버드내 공원, 기차놀이 공원 등을 이용하면 어떠냐, 어린이들은 이렇게 개선 방안을 해주셨습니다. 어, 당연히 기대 효과는 어른들 중심으로 기대 효과가 되겠죠. 그래서 어르신들과 어린이 부모 간 분쟁이 없는 흡연 민원도 발생치 않아 행정의 능률화도 기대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이 내용은 이, 뭐, 다양한 계층들과 대화가 좀 필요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제시해 준 건 맞지만 다양한 의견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린이는 어린이 입장이 있을 거고 어린이 부모들은 어린이 부모들대로의 입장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 그분들과 충분히 협의해서 좋은 방안이 만들어지면 좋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계속해서 노래 하나 더 듣겠습니다. 신화의 Brand New 듣고 오겠습니다. 신화의 Brand New 듣고 왔습니다. 이번에도 세비톡톡에 올라온 시민들의 건의 내용을 하나 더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시의 행정시, 그러니까 수원시의 행정시에 어려운 한문 용어 변경 제안 이랬습니다. 요즘 행정에서 쓰이는 문구 중에 난해하고 어려운 용어들을 변경 사용하길 제안드립니다. 예를 들어 직불급이라든지 경영체라는 용어는 일반 시민에게는 생소합니다. 특히나 관할구청, 산업팀 같은 부서에서 사용하는 용어는 대부분 한문을 그대로 적용합니다. 시민들이 이해하기 쉬운 편리한 용어로 변경해 사용하길 제안드립니다. 맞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려운 게 하나 저도 전에 다른 데서 들은 얘기인데요. 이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모든 행정 용어가 동일하게 사용되는 것을 기본으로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원시에서 만약에 그 내용이 경영체라든지 직불금이라든지 이런 어려운 단어가 있다고 한다면 이 부분은 다른 시군도 다 그렇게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 단어들을. 그런 점에서 수원시만 변경하기에는 어려움이 다소 있지 않겠냐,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정부에서 이런 것들을 정부에 건의해서 이런 것들을 용어를 좀 쉬운 용어로 변경해 주면 좋겠다, 이런 제안을 해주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노래 하나 더 듣겠습니다. 손담비의 퀸 듣겠습니다. 손담비의 퀸 듣고 왔습니다.
계속해서 세비톡톡에 올라와 있는 수원 시민 제안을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대단한 글이 하나 올라와 있는데요. 다 읽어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어, 대략만 좀 추려서 읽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봄 청년사업이라는 글인데요. 다시 봄 청년사업은 이천이십사 년 고독사 사망자 실태조사 결과 자살 사망자가 차지하는 비율이 십사 점 일 퍼센트로 지난 오 년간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이 다소 감소한 추세입니다. 연령대별로 살펴보면 자살 사망자 비중은 이십 대에서 오십구 점 오 퍼센트, 삼십 대에서 사십삼 점 오 퍼센트, 오십 대 이상에서 십사 퍼센트, 육십 대에서 팔 점 사 퍼센트 상대적으로 낮은 수치로 보여요. 그러나 현대 대부분의 예방대책은 오십 대, 육십 대에 집중되어 있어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청년층을 돌볼 수 있는 예방정책이 더욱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서울시는 이천이십사 년 고립 은둔 청년 지원 사업을 마련했는데요. 이 사업은 설문조사 결과에 따른 유형별 맞춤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좋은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신청 방법에서 개별 면접이 요구된다는 점에 다소 문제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립 은둔 청년의 특성상 면접에 대한 불안감과 주저함이 크기 때문에 청년들이 적극적으로 지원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생깁니다. 청년들의 고립, 은둔에 있어서 취업 문제, 정신적 문제, 금전적 문제가 주요 원인이라고 합니다. 금전적 문제에 대한 실적인 방안보다는 취업 문제, 정신적 문제에 대해 초점을 맞추어 방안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시 봄 청년 사업을 제안합니다. 그늘질 권에서도 꽃이 피듯이 이 사업의 목적은 자유롭게 신청하고 함께하는 행-, 활동을 통해 청년들의 의식 변화를 촉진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은둔, 고독한 청년들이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도록 하여 지역별 및 연령대별로 모임을 구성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친목 활동을 통해 서로 친해져 고민 상담, 취업 준비 등 다양한 활동과 친밀감, 정서를 공유하기.
두 번째, 분기별로 멘토와 만남을 통해 실질적인 조언과 경험을 공유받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기. 세 번째, 만날 때 인증샷을 찍어 인증하게 되는 경우 활동비 및 프로그램 제공해 주기. 다시 봄 사업은 고립된 청년들에게 서로 연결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청년들이 조금 더 나은 사회를 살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수원시가 이 사업을 통해 청년들이 자신의 목소리를 찾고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바람으로 이 제안을 한번 제안해 봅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정말 이 제안을 해주신 분께 고맙고 미안하고 죄송하고 다시 또 고맙고 그렇습니다. 정말 이런 제안에 감사드립니다. 여기서 노래 하나 더 듣겠습니다. 슈프림팀의 땡땡땡 듣겠습니다. 슈프림팀의 땡땡땡 듣고 왔습니다. 여러분께서 듣고 계시는 이 방송은 수원 공동체 라디오 에프엠 구십육 점 삼 메가헤르츠에서 보내드리는 글자 그대로 주주 코너입니다. 주민이 주인이다 코너고요. 진행하는 저는 전재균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 즐겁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시사 프로그램인 관계로 제한적인 한계도 있다는 것 이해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만남이라고 하는 것을 즐겁고 행복하기 위해서는 마음가짐이 중요하듯이 이 라디오 프로그램에도요, 여러분들의 청취자분들의 마음가짐이 우리하고 동화되어 있으면 더 좋겠다는 마음 간절히 바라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 즐거웠습니다. 노래 하나 듣겠습니다. 남진 님과 함께 듣겠습니다.